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청주에서 오셔서 어, 인테리어 현업에 계신 팀장님이신데, 그죠?
네.
여러 가지를 이제 하다 보니까 뭐 굳이 코킹을 맡길 필요가 있나.
네네, 맞습니다.
본인이 많이 써보셨어요.
네, 그래도 현장에 있으면서.
네, 한 뭐 이 년이나 이렇게 해보시면서 이제 그 헤라질도 많이 해보시고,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이것저것 해봤는데 뭔가 좀 부족했다. 오늘 일 대일로 이렇게 했는데, 음, 지금까지 교육한 분들 중에서 <laughs> 정말 최고 잘 나왔어요. 제가 이거 영상 이렇게 옆에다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 오, 진짜 바로 코킹 하셔도 되겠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본인 만족은 어떠셨어요?
어, 오늘 교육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그죠?
네, 제가 못하는 부분까지 선생님께서 잡아주셔서 저의 잘못된 점도 바로 고칠 수 있었고, 다시 한번 더 이제 원리를 또 알게 됐으니까 또 지금 다시 현업으로, 현업에 이제 다시 들어가서 코킹 한번 더 열심히 싸서 좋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선생님 지금 일하시는 곳이 또 잘 되는 인테리어 업체다 보니까 지금 현재 열두 곳이 진행 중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을 이제 계속 외주를 줬는데 이제 본인이 하실 거잖아요.
네. 그쵸. 나중에는 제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근데 뭐 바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뭐, 멀지 않게. 그래서 오래 기다릴 필요 없이 예, 조그만 부분부터 바로 일을 하시면 되니까, 오, 그게 얼마나 또 좋은 기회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했는데 이제 주로 선생님이 하시는 부분은 어, 걸레받이하고 창호 쪽이 많다고.
네, 맞아요. 저희가 이제 전체 인테- 인테리어가 끝나면 보통 창호하고 걸레받이 쪽을 많이 쏟아 보니까.
네. 음. 네. 네, 욕실하고 주방은 이제 그쪽 일하시는 분들이 마감을 해주는 케이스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걸레받이는 뭐 쉽게 시작 마무리 됐어요.
네네네.
예, 기본기가 있으셔서 창호를 오늘 그래도 아주 그냥 작정을 하고 <laughs> 제가 오늘 오면은 많이 쏘면은 여섯 통을 쏘시거든요.
네네네. <laughs>
근데 오늘 제가 거의 옆에서 나중에 이제 힘 빠져서 제가 못, <laughs> 못 정리해드릴 정도로 뭐 <laughs> 열한 통을 썼어요. 그죠?
네, 맞아요. 많이 썼습니다.
네, 와, 두 배를 썼거든요. 근데 또 욕심이 있으셔서 뭐 사양 않고 계속 쓰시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뭐 이거 얼마 되냐 그냥 쏴라 해가지고 와, 열한 통 쏘는 거는 쉽지 않거든요.
<laughs> 네네.
예, 보통 가면은 교육 가면은 뭐 두세 통이나 쏘나.
네네.
예, 그런데 창호 쪽에서 좀 오늘은 좀 이제 두껍게 쓰다 보니까 소진율이 빨랐어요.
네.
그런데 예, 그래서 어느 정도 넓이를 해야 할 것도 고민하셨고, 네, 인테리어 업체에 있다 보니까 이제 대부분 필름을 하고, 그죠?
네, 맞아요. 네. 네.
그 필름을 이제 이렇게 떨어지지 말라고 이제 덧대는 코킹을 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코킹하고 이제 걸레받이야 뭐 그냥 쏘면 되는 부분이고, 예, 그래서 바로 시작하세요.
네네네.
어, 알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네. 예, 바로 시작해서, 왜냐면은 지금이 최고 동기부여가 된 시점이니까, 예, 이제 지금 바로 시작하면은 금방금방 이제 자신감 얻을 건데, 한 세 군데만 해보시면, 뭐, 예, 일거리가 계속 지금 열두 군데나 있으니까 <laughs> 너무 부럽습니다.
네네. 음, 네. 네, 맞습니다.
오늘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네, 그냥 간단하게 소감 한마디만, 처음에 오실 땐 이런 마음이었다. 그리고 이제 좀 해보니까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좀 말씀해 주시고, 또 저에 대해서도 좀 좋은 이미지 좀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실 때의 마음은?
어, 네, 일단은 오십, 아, 올 때 마음은, 아, 진짜 한번 배워보고 싶어, 싶었었는데, 이렇게 가까운 곳에 이제 있다고, 아, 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솔직히 설렜어요.
네. 네. 음.
오랜만에 엄청 설렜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네네.
배운다는 게 너무 설렜었었고, 그리고 이제 교육을 하는 과정에서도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제가 못 짚는 부분들을 선생님께서 짚어주시니까, 어, 확실히 전보다는 더 많이 실력이 는 것 같고, 선생님의, 선생님 첫 인상은, 아, 풋풋한 옆집 아저씨?
음, 음, 음. 네네. 음. 네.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아빠? <laughs> 그런 느낌이었어요.
네네. 네.
그 너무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나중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한 번 더 교육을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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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안 오셔도 됩니다.
<laughs> 네.
네, 감사드리고요. 네, 정식으로, 네, 코킹 요 책이 나왔어요. 그죠?
네.
어, 페이지는 지금 이제 육십 페이지 정도인데, 어, 여기에 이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부분들은 다 이 큐알코드로 해가지고 찍으면 바로 보실 수 있게끔 해서 일단은 완성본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교육받았던 분들한테 다 보내드렸고요.
네.
예, 오늘 이제 또 박 선생님한테도 이거를 이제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예, 가셔서 버리지 마시고, <laughs> 예, 서재에다 끼워놓고 한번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잘 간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